근데 진짜 이때 일본이나 대만 분들이 일단은 실력들이 굉장히 좋았어요. 된다라면 일본이나 대만이랑 붙어도 충분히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수 여러분, 썩코치의 야구쑈 썩코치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이제 마녀들 리뷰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 특히나 우리나라 여자 야구의 어떤 희망적인 부분을 조금 강조해서 오늘 리뷰를 할 생각입니다. 리뷰를 하기 전에 저희가 이 년 전에 중국 증산에 가서 여자 아시안컵에 저희가 가서 실제로 취재를 하고 그분들과 함께 동고동락했던 그때의 영상을 한번 잠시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저희가 드디어 여자 야구 아시안컵이 열리는 중국 증산에 잘 도착하였습니다. 정말 열정 하나, 자긍심 하나만으로 여기 와서 정말 경기를 하는데 아쉽게도 미디어 팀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자긍심과 그 열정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해드리고 알려드리기 위해서 후원, 광고 일도 없이 여기 왔습니다. 아, 그때가 딱 이 년 전이네요. 이 년 전. 딱 코로나가 터지기 어떻게 보면 딱 몇 달 전인데, 하, 이때 참, 근데 진짜 이때 우리 여자 야구 선수들의 그런 어떤 열정, 진짜 이 자긍심 이거 하나만 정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도 갔었었는데, 아, 이때 참 정말 많이 좀 느끼는 게 굉장히 많았어요, 여러분. 아쉽게도 이때 저희가 이제 본선 월드컵이죠. 본선 월드컵에 진출을 못하였지만 여기서 희망적인 부분들을 봤어요. 우선은 일단 아쉬운 점을 좀 말씀드리자면, 일본이나 대만 분들이 일단은 실력들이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그거는 당연할 수밖에 없었던 게 우리나라의 여자 야구의 어떠한 시스템이나 인프라가 이때만 해도 굉장히 많이 열악했고, 실제로 이렇게 체계적으로 여자 야구 팀들이 이렇게 훈련을 하거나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부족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선수분들이 정말 끝까지 열심히 최선을 다하면서 어떠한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때도 굉장히 많은 조금 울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만이나 일본 같은 경우는 뭐 가장 부러웠던 건 그건 것 같아요. 여자 야구 선수들도 야구를 할 수 있는 어떠한 인프라, 환경, 시스템 이런 것들이 체계적으로 잘 돼 있었던 거, 그거 하나가 굉장히 부러웠었는데, 이번에 마녀들을 통해서 제가 마녀들 이제 에이전트로서 이제 잠시 참여를 했었는데, 저도 굉장히 마녀들을 통해서 그런 여자 야구에 대한 어떠한 희망적인 부분들을 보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서양은 에이스로 뽑았어요.
아, 에이스.
제 밸런스가 너무나 좋아. 던지는 걸 봤는데.
아, 마녀들 시즌투에서 가장 투수로서 진짜 에이스라고 할 수 있는 선수죠. 바로 이민서 선수. 여자 고등학생 선수가 일단 백 킬로미터 이상을 던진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 저는 굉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걸 던지기 위해서는 정말 수많은 메커니즘 플러스로 피지컬적인 능력, 어떠한 공을 던질 수 있는 어떠한 감각, 특히나 이민서 선수 같은 경우는 제가 가까이서 보면서 가장 제가 좋게 본 거는 그런 멘탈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방송 중이고 굉장히 좀 긴장도 할 법한데 마운드에서 굉장히 여유 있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고, 아, 이게 과연 고등학생, 여학생일까 할 정도로 굉장히 놀라웠던 모습을 좀 본 것 같습니다. 아, 이민서 선수는 진짜 앞으로 굉장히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여러분. 기대가. 진짜 국제대회에 나가서도 일본이나 대만 같은 팀을 상대를 해도 충분히 저는 승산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니퍼트 선수께서 알려주는 팁을 빨리 자기 걸로 또 만드는 이런 또 능력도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 선수입니다. 정말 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돼서 이제 이런 국제대회도 어, 원활하게 어, 진행이 된다면 또 저희가 또 촬영을 해서 계속 성장하는 모습을 또 이렇게 지켜보고 여러분들께 또 알려드리고 싶네요. 와, 볼 좋다. 국가대표 선발전에 이제 선발이 된다면 아, 정말 너무 큰 기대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요번 선수는 박민서 선수죠. 원, 워낙 박민서 선수는 많은 분들이 이미 인정하시고 알 정도로 야구의 전반적인 실력이라든가 아니면 센스, 재능을 갖고 있어서 아, 박민서 선수는 정말 특별하게 제가 말할 게 없네요, 진짜 솔직히. 일단은 진짜 타격 스윙 부분에서는, 메커니즘 부분에서는 진짜 뭐 나무랄 게 없습니다. 예. 실제로 이번 마녀들을 통해서도 정말 중요할 때 좋은 결과를 많이 보여줬고, 정말 중요할 때 진짜 득점을 내는 정말 큰 안타들을 많이 쳤기 때문에 박민서 선수는 정말 크게 뭐 말씀드릴 게 없네요. 예. 심지어 뭐 공도 잘 던지기 때문에 때에 따라 투수, 뭐 포수, 내야수 모든 수비수를 다 지금 제가 볼 때는 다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친구들이 이제는 국가대표에 선발이 될 수 있는 나이가 됐을 때는 아, 제가 볼 때 우리 팀 진짜 강합니다. 막강합니다. 예. 뭐 지금 현재 아시아에서 일, 여자야구는 진짜 일본이 거의 최강인데 저는 일본도 이길 거라 생각해요. 이길 수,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 이번에는 이제 안희경 선수. 안희경 선수 같은 경우는 저랑 좀 인연이 있어요. 한 삼 년 전인가요? 한번 저희가 이제 김해에 있는 이제 유소년 팀에 방문을 해서 촬영했을 때 유일하게 남자 선수들 중에 여자 선수 한 분, 한 친구가 굉장히 눈에 띄었는데 그 친구를 또 이렇게 마녀들을 통해서 또 만났더라고요. 아, 근데 안희경 선수도 아까 이민서 친구라든가 박민서 친구보다 일단 나이는 어려요. 그런 힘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아직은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만 보강을 한다면 제가 볼 때 안희경 선수도 앞으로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로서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제가 볼 때 성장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안희경 선수도 조금 제가 놀랬던 게 가장 여기서 지금 막내거든요. 막내인데도 불구하고 야구장에서 그 임하는 어떠한 그런 자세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혀 긴장이 안 하고 자기의 플레이를 지금 굉장히 한다라는 거는 굉장히 이 친구도 멘탈이 강하다. 아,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그 광민정 선수.
강민정 선수 같은 경우는 좀 야수로서 많이 활약을 했는데 일단은 표정의 변화가 잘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걸로 또 되게 좀 재밌었었는데 일단은 강민정 선수 같은 경우도 굉장히 야구의 전반적인 좀 센스가 좋아요. 그래서 삼 루를 보면서 수비 부분에서도 굉장히 조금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고 또 하나 지금 타격에서도 지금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줘가지고 마녀들을 통해서 아마 많이 좀 성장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박주아 선수라든가 박주아 선수 같은 경우는 실제로 그 박민서 선수랑 조금 라이벌 같은 선수예요. 그냥 그만큼 지금 박주아 선수도 굉장히 지금 여자 야구 선수분들 안에서는 굉장히 좀 기대가 있는 친구인데 저도 실제로 봤는데 어우, 실력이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예. 권현애 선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 년 전에 여자 야구 대표팀 경기 갔을 때 그 당시에는 막내였었는데 이번에 마녀들 이제 상대팀으로 나오셔가지고 또 그때 못지않게 또 좋은 또, 예, 실력을 좀 보여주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 마녀들 통해서 나왔던 선수분들 말고도 지금 전국에 지금 많은 여자 야구 선수분들이 지금 열심히 지금, 예, 훈련을 받고 있다고, 있다고 지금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앞으로 향후 몇 년 뒤에 국제대회에 출전할 수 있는 나이가 된다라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진짜 일본이나 대만이랑 붙어도 충분히 저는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린 친구들이 많이 여자야구를 접하고 이제 체계적으로 배우는 친구들이 많아졌을 때 그 애들이 이제 성장을 하고 그러면 여자야구도 자연스럽게 발전을 하고 네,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
그래서 이제 앞으로 당진 여자야구 주니어 팀이라든가 아니면 여자야구 관련돼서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우리나라 여자야구 팀들이 얼마만큼 어, 성장을 하고 있는지를 저희도 계속 응원하면서 같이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여자야구 선수분들 모두 즐겁게 그리고 행복하게 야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여자야구 관련돼서 많은 컨텐츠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